레이븐 형, 아까 솔레스랑 무슨 얘기한 거야? 꽤 심각해 보였는데.
개인적으로 확인할 일이 있었다. 별건 아니었어.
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?
아인, 이제 괜찮은 거야?
하르니에 씨 덕분에요. 걱정시켜서 미안해요.
아니야. 무사하다면 됐지 뭐.
쓰러진 이유는 뭐였던 거지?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큰 충격을 받을 일은 전투에선 없었던 걸로 기억한다만.
아마 강아지 씨와 고대인 씨가 불안정한 상태에서 연 포탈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모자란 에너지 대신 내가 가진 엘의 힘이 사용된 것 같다더군요.
신관은 그런 것도 가능한 거야?
쓰러져서 놀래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도움이 됐으니 다행이죠?
살벌한 소리는 그만둬라. 별로 다시 겪고 싶은 일은 아니었으니.
<laughs> 알겠어요. 저기 여왕 씨와 고대인 씨가 오네요.
뻔뻔한 낯짝을 보니 멀쩡해진 것 같군 그래.
걱정 고마워요, 고대인 씨. 단독 행동한 것 때문에 풀 죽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쪽도 팔팔해 보이네요.
야, 풀 죽긴 누가!
아인, 괜찮아 보여서 다행입니다.
여왕 씨도 좋아 보이네요. 후련한 일이라도 있었나 보죠?
네, 쭉 궁금했던 것에 대한 답을 들었거든요. 아주 개운한 기분입니다.
응? 둘은 무슨 일 있었나요?
하,
뭐, 시간이 해결해줄 일이다. 우선은 엘리아노드로 돌아가도록 하지. 모두 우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
에드, 아까 시공간 이동장치는 무슨 이유로 필요했던 건가요?
아무것도 아니야. 잊어버려.